우와, 신기해. 이발소가 있어요. 진짜 커.
원래 수영복을 사려고 했는데.
용 한번 박아봐. 세상의 모든 거 다 있는 느낌. I love Thai. 신난다! 근데 진짜 크다, 시장.
근데 여기 뭔가 후아힌이랑은 좀 느낌이 많이 다르긴 하다. 그죠?
완전 도시.
어. 저기 비티에스죠, 언니?
Yes, 지상철.
오늘도 이제 시장 가면은 밤이네요.
내 말이. 왜 짝퉁 짝 아니 발음이 얼마야? 짝퉁 짝짝 에라이.
짜뚜짝. 짜툭짝. 아, 빨리 나 그거 보고 싶어. 걔네들 춤추는 거.
뭐? 그리고 뭐 옷을 맨날 바꿔 입는데 남.
아, 진짜요? 아주 아주 멋쟁이들이네.
내 말이요. 아주 양반들 내가 이겨주었다.
아주 우리가 좀 밀릴 수 없지.
We want to go to 짝뚝차. 짝뚝차?
어, 지금 열차 오는 것 같은데?
가자. 어, 빨리 가자. 오,
어, 금방 오네? 들어가야겠다. 우, 시원해.
시암에서.
응.
아, 여기는 얘지.
모치스로 가면 돼요, 모치.
나 여기 통로 많이 갔어. 통로. 여기가 한국의 약간 가로수길 같은 곳이래.
뭐예요? 어, 가보고 싶다.
통로.
우리 쉴 때 거기 가보자.
여기 클럽도 많고.
Yes. 언니 데모가 통로인데?
Yes. Yes.
통로 I love it. 엠방향으로 여덟 개만 원. 하나, 둘, 셋, 다섯.
엠팔. 처음 타는 사람들도 진짜 간편하게 잘 이용할 수 있어.
그니까 딱 봐도 알겠다. 역 이름만 알고 그러면 그죠? 근데 비티에스 엄청 깔끔하다.
맞아.
좋네 생각보다.
아, 근데 여기 진짜 춥다.
에어컨 왜 이렇게 세게 틀어?
감기 걸리겠어, 아주.
어, 다 온 거야? 오, 엄청 빠른데? 지금 이 시간에 여기까지 오면은 원래 택시 타면 몇 분?
한 시간, 두 시간.
와, 거의 한 시간 정도 걸린다는데.
모체
와, 왔습니다. 모체. 네, 여기서 조금 또 거리가 있어가지고 우리가 짝짝짝을 가는 게 아니고 후아맘을 가는 거잖아요.
Yes.
그래서 또 택시를 타던지.
You go and count without remorse, without heart. In your head, you're right, but in my head.
나는 그냥 막 태국이나 이런데 그 패키지 말고 막 이렇게 돌아다니는 거 너무 좋아.
아. 나도. 그니까요. 내가 언제 또 비티에스를 타보고.
내 말이.
알았어. 참 복 받았다.
나도 알지.
어, 노래도 한다. 어, 우리 이거 십 바트 이거 동전 나온 거 드릴까?
어, 어, 그래.
어, 감사합니다라고 한 것 같은데?
어, 그래. 우리 한국 사람인 거 안 우겨.
그치? 어떻게 알았지?
그냥 약간 생김새가 있대.
아, 어, 택시다.
택시 맞네.
여기서 타면 되나?
그, 어, Go to 후아맘.
사디까! Night market, 후아만 night market.
맞게. Please.
으짜, 도착했습니다. 후아만 마켓.
와, 근데 진짜 밝고 뭐 엄청 여러 가지 많아, 종류가.
와, 거의 한 오천 평 될 것 같은데?
먹는 거, 옷, 뭐, 악수. 너무 크니까 우리 좀 이따 나눠가지고 우리 한번 싹 돌아다니고 이야기해보자.
그러자. 와, 좋다. 재밌겠다. 일단 언니, 우리 배고프니까 뭐부터 먹고 나서 그 다음에 쇼핑을 나중에 해요. 안녕하세요.
Alikote awaliko walakapota aloli koli pa waliko liko lika.
우와.
รักเธอ ทุกความสุขทุกอย่าง เป็นคำว่าฉันรักเธอ
언니, 그러면 우리 여기서, 여기서 빠이빠이 할까요?
알겠어.
와우. 뭔가 촌바트가 있으니까는 뭐든 다 하고 싶네. 어, 뭐야 저거?
화장실도 있네. 오빠들 하나씩 사줘야 되나?
전 액세서리를 보고 싶은데 일단은 구경. 어, try? 어, thank you. 음, 진짜 맛있다. 하나 더 먹게. Thank you. Bye bye. 깡깡. 완전 이게 약간 시큼할 줄 알았는데 엄청 달아. 근데 식감은 딱 자몽 스타일.
젤리인가? 사탕이야? 우와. 응? 떡 같은 느낌이다. 먹튀도 되나? 어, 너무 친절해. 궁금해하니까 그냥 하나 바로 띄워주고. 오, 이렇게 먹을 게 많아. 여기 진짜 축제 같다. 약간 상큼한 과일 주스 하나 팔면은 먹어야 되겠다. 근데 여기는 관광객들이 많이 안 오나 보다. 다 태국어로만 돼 있어. 근데 이런 데가 또 매력이 있지. 망고, how much? 자. 오, 맛있다.
오, 수영복 같은 거. 응? 이거 아까 전에 그 오빠들이 입는 그런 옷이네? 이거 인스타그램에서 많이 보는 그런 거. 와, 신기하다. 봐봐요. Can I try? 예. 와, 여기 다 먹어볼 수가 있어. 너무 좋은 거. 음! 음! 아, thank you so much. 깡깡. 아, 이렇게 진짜 후하게 이만큼 줘요. 약간 맛이 크레이프 엄청 얇은데 바삭하고 그 한국 과자 같은 맛. 엄청 맛있고 맛있어. 더 약간 짜. 아, 이게 맛있다. 아, 근데 이거 진짜 맛있는데? 우와, 신기해. 이발소가 있어요. 봐봐. 우와. 세상의 모든 거 다 있는 느낌. 뭐 타투 이런 건가? 스티커? 어, 스티커 한번 해볼까요? 아니, 좀 과하네, 문양이. 희한한 거 많아. 한번 해봐. 용 하나 박아봐. 없는 게 없습니다. 아주. 어, 약간 이런 거 크롭 좋아하는데. 특이하고 이런 옷도 엄청 많아요. 아, 진짜 화려하다.
아니 진짜 없는 게 없어. 다 걸고. <laughs> 아이고야, 큰일 났다. 이거 뭐야? 야 봐봐, 진짜 없는 게 없다고 했잖아요. I love Thai. <laughs> 어, 티셔츠 귀여워. 잠옷으로 이게 입으면 귀여울 것 같은데? 으아, 대박. 오, 이유 난리 났다. 보이시죠? 음, 진짜 특이한 거 같네. 이 머슬매니아랑 미스코리아 이런 데 약간 요렇게 화려하고 큼지막한 거, 길다란 거. 어, 여기도 액세서리 있다. <gasps> 와, 이건 내가 했던 링 중에서 제일 큰 링이다. 우와, 얼마나 진짜 커. 이런 것도 팔. 이건 여기서 반티 맞추면 될 것 같아요. 진짜 화려하다. 어, 이거 한번 드레스나 이런 데 맞죠? How much? 아, forty? 오! 이거 뭐 깎으면 좀 미안할 정도. forty 하나 사겠습니다. 옷 이쁜 거 있냐 볼게요. <gasps> 액세서리 내가 원하는 거. 액세서리 얼마인지 볼까요? 왜냐 한국에는 비싸니까. 저는 링을 엄청 좋아해가지고. <gasps> 진짜 화려하네. 약간 무거울 것 같기도 하고. 이백 바트네. 어, 이것도 귀엽다, 찐한테. 맞죠? 정진한테. 화려한 거 좋아하니까 이거 링 하나 하고. 아, 이거 두 개로. 이거 찐이 선물. 이거는 내가 좋아하는 링. How much? Discount please.
아, four hundred twenty.
four hundred twenty? four hundred. 음, 오케이. four hundred twenty. 오케이. 삼십 바트 깎았다. 이게 이백오십, 이백인데 사백오십인데 사백이십 바트에 샀습니다. 찐이가 좋아했으면 좋겠어.
어머 어머, 예쁜 거 많은데? 와, 저 가방 봐. 호랑이. 재규어인가?
You go and count without remorse, without heart. In your head, you're right, but in my head,
원래 수영복을 사려고 했는데 수영복을 못 사고 옷만 잔뜩 샀네.
you are the bad. I wanna show to the world that you're the bad one. You always been bad. That use all my love, use all my time, use all my heart. I wanna show to the world that you're the bad one. You always been bad.
와, 근데 진짜 크다, 시장.
You're begging me to come with you. I don't know, I'm fine without you. You're begging me to come with you. I don't know, I'm fine without you.